없고요. 그게 없는데? 바람 불 게 없는데? 다시 하자. 간단. 열매 열세 개나 있네 또. 그러면 갔다 와야지. 딴따라라라. <clears throat> 이 장난 그만 치고 엔딩 저거 하고 싶긴 한데. 기억 찾기. 무기나 늘려줘. 다섯 개 남는데 무기 다음 건 몇 개야? 열두 개. 야, 이 나쁜 놈아. 예이, 나쁜 놈. 그러고 보니 여기 어디도 마구간이 있다고 들었는데 갔었나 내가?
마구간에 그 그림 그리는 아저씨가 기억 찾기 어딘지 알려주거든. 여기 계신가 가봅시다. 계세요. 아재. 안 계세. 안 계세. 확인해보고 싶은 게 있으니까. 그러면 이 아재가 원래 있던 카카리코에 가면 아재가 기억에 관해서 알려주는지 알아봅시다. 오늘은 꼭 머리를 감고 자야지. 너무 오랫동안 머리를 감지 않았어. 더럽다니요. 무슨 말씀을. 다 그러고 사는 거지. 물 아까워요. 물이 너무 아깝잖아? 아, 그리고 여러분들 내가 캠을 요새 안 켜고 있잖아. 마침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디에스엘알로 캠을 해볼까 지금 생각 중이야. 어때? 뭐야? 안 알려줌? 세팅 중인데 그 유에스비, <laughs> 유에스비 사러 가, 저기 이마트 가야 되는데 그게 귀찮아갖고 지금 아직 네. <clears throat> 근데 테스트로 잠깐 켜봤거든요? 아, 숭해, 숭해. 얄짤 없어. 뽀샷이 이딴 거 없어. 알죠? 디에스엘알로 얼굴 클로즈업해서 찍으면 어떤 몰골인지 본인들도 알 거 아니야. 찍어봤으니까. 예쁘게 나오겠지? 하고 찍었는데 개뿔? 음, 정말 디테일한 못생김이 숨김없이 보여지잖아. 비비라도 발라야 되나? 여긴 어디냐? 그냥 와봤는데. 어? 잠깐만. 약간 느낌 있는데? 각도? <clears throat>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여기라기엔 너무 먼데? 이 굉장히 큰 나무. 에이, 이거 아니다. 아니네, 아니네.
ダルケルの守り、いつでも使えるぜ。
아니었다고 한다. 아이, 도대체 어딘 거야? 너무 정보가 부족해.
ウルボザの怒り、いつでも放てるよ。
저 성이 보이는 곳에서 음, 뭔가 되게 수상적인데요, 이거?
아, 이걸 쓰면 어떡해? 그렇죠. 역시 수상했죠? 맞아. 마이크나 그 <clears throat> 저 뭐야 거시키는 거시키 할수록 거시키해. 음. 여긴 뭔데 이렇게 생소하지? 아, 이거는 하이랄성에서 되게 가까운 것 같지? 이게 멀지 않아. 성 쪽으로 좀만 더 붙어보자. 띵띵. 알았어, 그만 띵띵대. 시끄럽다. 알았다기. 가줌. 뭐 가서 나쁠 거 없으니깐요. 근데 이거 꺼놓으면 또 사당 찾기가 힘들어요. 음. 인지하지 못했던 사당을 찾게 해주니까 사당을 전부 다 돌고 싶다는 생각도 조금 솔직히 있고. 어. 근데 다 돌려면 백이십 개를 돌아야 된다는데, 흠, 글쎄요. 이건 뭐야? 흠. 건방지군. 폭포를 거슬러 올라주, 올라가 주겠어.
안 돼요. 안 되나 봐요. 안 됩니다. 이게 아니에요. 뭔가 다른 방법이 있겠죠? 얼음으로? 그래. 역시 눈치채셨군요. 저는 원래 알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셨죠? 아하. 점프가 안 되지. 난 물고기들의 옷을 입었는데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이걸로? 분명히 저거 멍청이 같은 보상일 텐데. 오, 잠깐만. 떨어질 뻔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멍청이는 무슨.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왜 통과를 하고 그래?
완전히 다 만들어진 다음에 가야 돼. <clears throat> 안 그러면 얘가 통과해버려. 아, 너무나 귀찮게 하네. 막아버리고 올려버리고. 아! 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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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흠. 굴복하지 않아. 막고요. 올리고요. 요렇게. 촤! 멋졌다. 야, 그게 밑으로 가죠? 그렇게? 거짓말. 아니, 그게 밑으로 가진다고요? 아니? 이 옷을 바꿔 입어요. 이 다이빙을 자꾸 쳐 하려고 까불단 말이야? 가자. 아니! 다이빙 no no!
여기서도 설마 다이빙 한다고 까불까? 좋아. 휴. 똥 또로로롱. 아, 백이십 개 다 찾아볼까? 아, 고민되네 갑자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런 목표 세우지 말자. 목표를 세우면 뭔가 내가 부담을 느껴가지고 어 스스로 재미를 떨어뜨리더라고. 뭔가 몰입을. 안돼 안돼 안돼. 욕심 나면 하겠는데 지금 당장 뭐 해야지 해야지 하면 오히려 몰입을 방해하는 거시기야. 내 목표는 이거야, 이거. 남쪽에 있는 숲속 끝없는 늪 북동쪽에 있는 숲. 끝없는 늪 북동쪽. 끝없는 늪이 어디야? 음, 여기 있다. 북동쪽 숲. 여기, 여기 근처인가 보다.
おう。おお。
고대 용사의 노래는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만 듣고 싶어요. 끝없는 늪에 가려면 여기서 남, 남서, 남서쪽으로 가야 되네요. 뾰로로로.
뾰료료료. 고대 용사의 노래는 사당을 찾아라가 아니야. 그 그냥 젤다 스토리 설명? 어, 그거라서 이 물살이 좀 센데? 괜찮나? 그거 말고 아, 이 노래는 뭘까요? 어쩌고 저쩌고 그 말을 그 멘트를 하면 들어 들으면 이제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데 저거는 그냥 설명이더라고. 설명. 스토리. 도입부. 음. 여기 어딘 것 같지? 아마? 바바 예투 예투예 음, 바지는 음, 뭐지 이거? 어디지? 음, 여기 있다. 왜 아까 들어올 땐 이거 안 보임? 아, 아.
どうして、どうしてこんなことに。神獣が、ガーディアンが私たちを襲うなんて。まさか、厄災に、ガノンに奪われるなんて。
タルケルもリーバルもミファーもエルボサもきっともう神獣の中に。私のせいです。封印の力に目覚められず、カノンに立ち向かうはずの異物たちまで奪われ、私が私が今までしてきたことは何の役にも立たなかった。だから大切な人たちを、民を、仲間を、お父様を死なせてしまった。やっぱり私は。
아, 왜 울고 그러냐. 아이씨, 마음이 안 좋네. 디엘씨까지는 모르겠어요. 하나 더 찾았고, 하이랄성 근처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 고놈찬. 아, 이게 아닌데. 어? 뭐 계속 따라와! 이 새끼가 이게. 이쪽 근처 어딘가에서 본 건데. 하이랄 성에서 저기지? 내가 지금 찾고 있는 게 이거거든? 이거? 바오밥 나무랑 성이 가려져 있어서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이쪽 어딘가일 것 같아. 이쪽 어디. 그지? 이건가? 저걸지도 모르겠는데? 느낌이 왠지 느낌이 왠지 저거 같죠? 요거 다 찾고 나서 엔딩 보면 엔딩이 좀 달라진대. 물론 달라지지 않은 엔딩을 못 봐서 모르겠지만. 아, 고놈들 참. 이가단 놈들 씨. 와. 예? 이걸 쓸 생각은 아니었는데. 아, 퍽. 한 번 더 써 그럼. 아예. 오케이. 아예 한 번 더 써서 충전을 시켜놔. 분위기상.